보리수 나무가 많이 열었네요. 지금 금방 땄는데 이 정도 땄네요. 이 정도 따지고 이렇게 많이 열었어요. 그냥 이렇게 따면 돼요. 이렇게 따지고 이렇게 따서 그냥 여기다 놓으면 돼. 이렇게 나무가 많이 열었어요. 이렇게 앵두, 앵두나무도 옆에 있는데 앵두나무도 있고 보리수나무, 음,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돼. 이렇게. 음. 너무 땄죠 지금. 음. 나무가 이렇게, 아휴, 따가지고 또 뭐, 놓으면 돼. 이렇게. 이것은 금방 상하기 때문에 이런 거 먹기가 힘들어요. 보리수를 사서 따, 따, 따면 돼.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나무가 많이 나네요. 나무가 이렇게 많이 열었어요. 이렇게. 벌써 나무 크죠? 네. 오늘 이 정도 따지고 아는 사람들 갖다 줘야겠네. 먹고 싶다 해서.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보리수나무였습니다.